우리가 증폭기 회로의 최종 목표부터 알아봅시다. 최종 목표는 스마트폰, 이어폰 단자에 스피커를 달고 싶어. 그러려면 우리가 중간에 증폭기가 있어야만 돼. 그래서 증폭기는 어떤 작은 신호를 큰 신호로 만들어주는 거지. 자, 그러면 이 증폭기 회로 지금 만들 최종 목적은 2단짜리 증폭기를 우리가 스스로 해석할 수 있고 스스로 설계할 수 있는 실험을 할 거예요. 여기가 VI고, 여기는 그라운드, 여기는 VCC, 여기가 VO. 우리가 이 회로 만들 거라. 이 회로 만들려면 일단은 좀 배경이 많아. 총 16가지 배경인데, 첫 번째는 저항체. 저항체라는 거는 우리가 첫째 옴의 법칙 한번 리뷰를 해보고, 두 번째 개방과 단락의 개념 다시 한번 간략하게 리뷰해보고, 세 번째 가변 저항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무엇인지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고, 네 번째 표준 저항이 뭔지에 대해서 공부를 해봅시다. 두 번째 배경은 KCL과 KVL에 대해서 공부해 봅시다. 세 번째 배경은 우리가 등가회로, 그 중에서 테브난 등가회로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네 번째 배경, phasor 회로가 뭔지 간략하게 알아보고, 거기에서 임피던스가 뭔지, 어떤 역할을 하는지 한번 알아봅시다. 다섯 번째 배경. 자, 요까지는 회로이론이었다면 지금부터는 전자회로가 됩니다. 비선형 소자, 일단은 다이오드, 두 번째 LED, 세 번째 트랜지스터.
다음에 배경 여섯 번째, 회로이론에서 굉장히 복잡한 회로 해석은 없어요. 그냥 단순 직렬 구조 해석하는 거 한 번만 따져보면 돼요. 여기서 바로 부하선, load line의 개념을 공부를 해봅시다. 그 다음 일곱 번째 배경, 이 load line, 부하선과 다이오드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여덟 번째 배경, 우리가 설계를 할 때 rule of thumb이 뭔지, rule of thumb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그 다음에 배경 아홉 번째, 우리가 비선형 회로의 어떤 동작 영역, 그 다음에 그거의 동작점과 바이어스가 무엇인지 개념적인 거를 알아봅시다. 동작 영역이라는 거는 컷오프 영역, 두 번째 active 영역, 세 번째 saturation 영역. 배경 10번째, 우리가 TR 증폭기의 바이어스 회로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배경 11번째, 우리가 트랜지스터의 동작 영역, 세 가지 동작 영역, cutoff, active, saturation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배경 12번째, TR 증폭기의 동작점과 바이어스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12번째 배경으로는, 13번째 배경으로는 ideal op-amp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배경 14번째, 부하 효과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배경 15번째, 이 부하 효과를 알려면 바로 내부저항 RI, RO를 측정할 줄 알아야 돼요. 그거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고, 배경 16번째, 민감도, 우리가 sensitivity에 대해서 공부를 해봅시다.
1학기 때 내가 가장 실험의 핵심이 부하효과였어요. 1학기 실험에서. 그러면 2학기 실험에서 핵심은 바로 sensitivity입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동영상은 앞으로 어떻게 구성을 해놨냐 하면 이 배경까지는 전부 샤프 1. 얼마 얼마로, 즉 예를 들어가 1.14는 부하효과죠. 그러니까 1장에 16절까지 있다고 생각하면 되고, 자, 2장은 2장 XX는 뭐에 대한 거냐 하면 증폭기 1번 증폭기에 대한 거, 3장은 2번 증폭기. 자, 그런 식으로 해가 4장, 5장, 6장 각각이 증폭기 3, 4, 5. 그 다음에 7장부터는 OPAMP. 자, 그 중에서 뭐 가장 먼저 증폭기 1 회로, 가장 간단한 증폭기 회로입니다. 자, 이게 증폭기 1번 회로입니다. 이거에 요 장에서는 뭐 할 거냐 하면 이 증폭기 1번에 대한 기본 이론, 두 번째 얘를 앰프로서 어떻게 설계하는 과정, 세 번째 해석하는 과정, 네 번째 중요합니다. sensitivity 해석하는 과정. 자, 다섯 번째 설계하는 과정. 5분 설계는 뭐냐? 그러면 표준 저항으로 설계하는 과정. 여섯 번째 다시 이거를 해석하는 과정. 그 다음에 일곱 번째 이제 실험을 합니다.
실험을 또 나눠. 이 회로를 어떻게 실험하는지 회로 구성 방법에 대한 설명을 해야 될 거고, 두 번째는 DC 실험을 먼저 해야 되는데, 첫 번째가 동작점 찾고, 두 번째 sensitivity 실험, 자, 세 번째 AC 실험을 합니다. 다시 이건 5개. 첫 번째는 gain, 두 번째는 RI 측정, 세 번째는 RO 측정, 네 번째는 sensitivity 실험. 자, 다섯 번째는 파형이 왜곡. 이게 이제 소리가 왜곡되면 안 되니까 파형 왜곡을 어떻게 찾느냐, 이거에 대해서 할 겁니다.